십팔 단 딸이 뭐 긴장도 아닙니다.
보병 그 돌진 박을 때 세포 한번 주세요.
일. 원정대는 벨레다르의 신비를 고찰할 장소로
세포?
세포요?
세포 줬어요.
음.
주셨어, 주셨어.
나 못 받았네.
처음에 충파 갈 거예요. 충파 다음 진눈.
당신에게
야격.
해방의 외침.
오어브 오어브. 어린 끝.
방어.
충격파.
충파.
다음 진눈.
방어.
네.
진눈 갔어요.
천둥벼락.
다음에 실명 주세요.
마름세달. 방어. 해방의 외침. 방어.
네. 다음에 네파덧 준비. 네파덧 주세요.
아.
당신에게.
네. 다음에 행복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반 행포.
다음에 충파 갈 거예요.
얼음기둥.
방어.
술래만 쳐야 돼요.
네, 슐레이만.
방어. 마름의 외침. 천둥벼락. 당신에게.
오.
버텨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진군. 야격.
밀어주시겠어요?
천둥벼락.
진군.
나이스. 다음 충파 갈게요. 천벼와요.
천둥벼락.
버프 돌려주시고 위에서 잡을게요.
회방.
병사수 한 명만 좀 당겨주세요.
도약의 일격.
네.
세포.
약산계 해야 돼요. 공솔 나이스. 처음에 충파 갈 거예요. 충파. 충파 다음 진눈입니다.
구속사격.
마름세더. 도약의 일격. 방어. 무자비한 강타.
충격파.
충파.
방어.
진눈
진눈.
진눈 갔어요.
다음 실명 주세요.
도약의 일격.
애드 조심 뒤에.
마름새더. 도약의 일격.
얼음기둥.
무자비한 강타. 방어.
실명. 충격파.
다음에 행불포 주세요.
행포.
도약의 일격.
명사수 따주시고 옆에 붙일게요. 사제 처음에 탱짤, 그 다음 죽기.
도약의 일격.
탱짤 먼저 볼 거예요.
죽기 차단.
자루.
죽기 짤.
무자비한 강타.
죽기 차단.
정월.
도적.
발차기.
마름새 도약의 일격.
이렇게 다 붙일 거죠?
네네.
침사.
탱짤.
죽기 차단.
자루.
죽기. 제일 먼저 따주세요, 제일.
죽기 차단.
옵니다.
정월.
이거 역삼 좀 먼저 좀 따주세요. 도적.
상급 치유.
갈 거예요.
방어.
탱 회방 볼게요. 회방, 회방 봤어요.
회방. 야격.
마름새더.
뭉쳐주세요.
우르솔.
땡길 수 있는 건 땡겨주시고.
어 씨발.
어? 애들 맞다.
기사 두 마리?
아이고. 잠깐만.
주반.
제집 올리고.
도적한테 뭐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돼요.
행포.
마름새더. 방어.
충격파.
충파했고.
해방의 외침.
어휴, 잠깐만. 진눈 한번 주세요.
진눈 갔어요?
어린.
네, 진눈 다음에 실명.
주반.
마름새더. 해방의 외침.
이혼. 어린 끝.
나이스. 해방 보이는 잘랐고.
얼음기둥.
마름새더.
방출.
해방의 외침.
네파더 준비.
마름새더.
행포.
방어.
네파더.
아.
메타덧.
그다음 충파 갈 거예요.
마름새더.
충격파.
충파.
야격.
마름새더.
우르솔.
마름새더. 해방의 외침. 마름새더.
오케이 나이스.
음.
힐러님 한 단계 더 성, 성장했음.
어, 뭘 뺄 수 있을까요?
마름새더.
어, 뭐 어떤 걸요?
그 퍼센트를 안 잡는 아, 잡는 거구나.
아, 원래 잡는 거여가지고. 기사는.
아, 확인.
네.
오히려 좋아. 와 미쳤다.
네, 시간 아꼈고.
진군.
먹을 많이 없어요.
네.
자루.
처음에 대마지 드릴게요.
네. 탱 뒷각으로 빠질 거예요. 처음 빠질 때, 바닥 깔릴 때.
대마지, 대마보.
오어브.
대마보 끝.
화염의 문장.
주반.
빠질 준비하시고 슬슬.
야격.
바닥 깔려요. 와.
열기의 파도. 방어.
바닥도 깔리고. 참 충파. 그 다음 진눈.
방어.
아, 못 씹었네.
진눈.
진눈할게요.
네. 다음에 행불포 주세요.
열기의 파도.
음, 대마보 하나.
화염의 문장.
바닥 깔려요.
다음 거 안 보고.
나이스.
나이스.
타제 텀에 탱짤, 죽기, 도적. 어글 많이.
죽기 차단.
탱짤 볼게요.
자루. 주반.
죽기 차단.
야격. 정월.
도적. 엠버렌지 타겟 딜 해주세요.
발차기.
양꾼.
끝깔 볼게요. 아니다. 그냥. 네.
탱.
죽기 차단.
자루.
방어.
얼음명. 충격파.
죽기.
죽기 차단.
정월.
도적 주세요.
주반.
오어브. 오어브.
Three, two, one. A O E.
주반.
오어브.
어, 시간 좋아요.
탱도죽이에요. 탱도죽.
진군.
네.
행동.
처음에 탱짤 먼저.
죽기 차단.
해방.
그 다음에도 탱짤 볼게요.
오어브.
탱.
야격.
네, 탱짤 볼 거예요.
죽기 차단.
자루.
대지를 가르는 창.
도적.
One.
당신에게 진이기기.
죽기 차단.
발차기. 어린.
힐러님 메인 끝짤.
전날
죽기 차단.
죽기. 죽기 짤.
죽기 차단. 죽기 차단.
됐어, 됐어, 괜찮아.
어린 끝.
불씨 폭풍.
양꾼.
네.
뒷각으로 빠질 거예요. 탱은 항상.
침사.
탱.
얼음기둥.
배제를 가르는 창.
자루.
도적.
잔인한 짓이기기.
죽기 차단.
발차기.
전투의 함성.
구강.
죽기.
죽기 차단.
정월.
탱.
자루.
도적 끝자랄게요.
네.
불씨 폭풍.
양꾼.
네.
배제를 가르는 창.
침사.
탱 볼게요.
잔인한 짓이기기.
죽기 차단.
리혼. 자루.
잔인한 짓이기기.
도적.
구강.
죽기 차단.
네.
발차기.
죽기.
빗자루 있나? 어, 있구나.
정월.
탱. 끝잘 볼게요.
자루.
도적.
배제를 가르는 창. 불씨 폭풍.
아, 양꾼.
도적 짤 빠졌고 양꾼 짤 해야 될 듯.
양꾼 오케이.
죽기 차단.
침사.
잔인한 짓이기기.
탱.
전투의 함성.
구강.
죽기 차단.
끝잘 볼게요.
잔인한 짓이기기.
어?
죽기 차단.
잠깐만, 빠졌어. 도적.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다음 도적.
왜 빠졌지?
다음 도적.
네. 다음 도적이요.
도적.
발차기.
다음에 탱 회방 볼게요. 회방.
배제를 가르는 창.
탱 회방.
회방.
다음에도 탱이 볼 거예요. 탱.
불씨 폭풍.
끝잘 볼게요. 아, 양꾼 봐주세요.
전투의 함성.
구강.
어, 힐러님 나이스.
죽기 차단.
잔인한 짓이기기.
야격.
탱.
죽기 차단.
잔인한 짓이기기.
자루.
죽기 차단.
이거 도적이 볼게요.
도적.
배제를 가르는 창.
네.
발차기.
죽기.
죽기 차단.
정월.
음, 이거 한 대 맞겠다. 생존기 써요. 탱.
전투의 함성.
자루.
도적.
불씨 폭풍.
양꾼.
대마보 끝.
배제를 가르는 창.
죽기 차단.
침사.
잔인한 짓이기기.
도적 한 번 봐주세요.
네.
죽기 차단.
얼음기둥. 발차기.
탱 볼게요.
잔인한 짓이기기.
죽기 차단.
자루.
죽기.
죽기 차단.
정월. 구강.
도적 한번 봐주세요.
발차기.
배제를 가르는 창.
양꾼.
불씨 폭풍.
음, 죽이면 되고.
끝.
들어가서 잡을게요.
네.
해골 찍어놨고 해골 액수 찍어놨어요.
사제 일짤은
탱이 볼게요, 탱.
원, 블러드.
네, 사제일짤 탱. 그 다음 죽기.
야격. 주반 얼음기둥. 대마평정.
죽기 차단.
정월 끝.
그 다음 양꾼.
신성화. 상급치유.
어린 침사.
그 다음 도적 한번 봐주세요.
발차기.
탱 볼게요.
어린 끝.
죽기 차단.
자루.
신성화.
죽기.
평정.
죽기 차단.
정월.
신성화.
대마지.
캐스터 따였죠?
네.
신성화.
네. 안쪽으로 슬슬슬 들어갈 거예요.
평정.
신성화.
X 따주시고.
얼음기둥.
신성화. 신성화. 상급치유.
역삼 잡히면은 케인풀 할게요.
대마보.
도적짤.
죽기 차단.
죽기.
야격.
신성화.
죽기 차단.
대마보 끝. 평정.
양꾼.
양꾼 오케이.
주반.
끝잘 볼게요.
침사.
탱.
죽기 차단.
끝잘 볼 거예요.
자루.
도적.
도적.
도적 짤 보고 붙일게요.
죽기 차단.
발차기.
신성화.
이거는 처음에 충파 놓고 제가 회방 볼게요. 자르지 마세요. 회방 볼 거예요. 회방.
신성화.
동글 탱이 볼게요. 동글.
죽기 차단.
자루.
다이아 도적부터 볼게요.
네.
죽기
동글이 역삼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고.
다이아 다음은 네.
다이아 다음 더.
상급치유.
침사.
못했음.
끝.
네, 행, 실명 한번 주세요. 실명.
네, 다음에 또 겹칠 때 줄게요.
네.
자루. 실명.
동글 받고.
신성화.
발차기.
죽기 차단.
정월. 행포.
불기둥.
충파 한번 갈게요.
주반 평정. 어린 충격파.
충파. 이게 하나 먹혔다. 따이 한번.
자루.
따이 잘 받고. 붙일게요.
어린 끝.
상급치유.
죽기 차단.
얼음기둥.
불기둥.
어, 다이아 도적부터 볼게요.
그숨.
네.
발차기.
다이아 다음.
다이아 다음 저.
신성화.
역삼 탱.
죽기 차단.
자루. 주반. 대마보.
죽기 봐주고.
죽기 차단.
정월. 대마보 끝.
충파 한번 갈게요.
충격파.
충파.
다이아 도적.
성급치유.
발차기.
신성화.
역삼탱.
죽기 차단.
신성화.
자루.
오.
자, 다음 저.
침사.
네.
죽기 차단.
정월.
나이스. 역삼탱.
회방.
회방 봤어요?
야격. 얼음기둥.
신성화. 신성화.
기사가 피가.
이거 다섯 개 가능? 네 개 하고 제가 하나 밟을까요?
다섯 개 할게요, 제가. 아! 안 돼, 안 돼.
네 개 하고 제가 하나 밟을게요.
없어. 어.
그리고 세 개째도 제가 일, 삼 밟을 테니까 두 번째만 좀 봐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 거 달라는 거죠?
빠질 거예요. 탱 뒷각으로 빠질게요. 처음 거 제가 밟을게요. 두 번째 거만 밟아주세요.
수수의 망치. 희생의 장작더미.
잘 나왔고.
Three, two, one.
징벌자의 보호막.
대마보. 진군. 대마보 끝.
오.
타오르는 빛.
자루. 침사.
누가 다 먹었어?
응징의 천벌.
천벌.
수수의 망치.
망치 깔려요. 뒤로 빠질 준비.
혹시 누군가 여유가 있다면은 수리망치 하나만.
희생의 장작더미.
어, 아까 깔았는데. 여기 있거든요?
오케이.
일단 이거 바닥 보고.
징벌자의 보호막.
저 어제 대마보 구천 남았거든요.
진군.
일단 하나 핑 먹을게요.
타오르는 빛.
자루. 대마지.
오 초 뒤에 하나 더 먹을 수 있어요.
대마보 끝.
당신에게 불꽃.
얼음기둥.
수리는 하신 거죠?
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수수의 망치.
뒷각.
희생의 장작더미.
위치 좋아요.
Three, two, one.
징벌자의 보호막.
핑이 먼저 하나 먹을게요.
어린.
타오르는 빛.
자루. 정월. 야격.
아,
하나만 드셔주세요.
당신에게 불꽃.
음, 나머지는 제가 먹을게요. 오 초 뒤에 먹을 거예요.
어린 끝.
응징의 천벌.
일 초. 먹을게요.
다음 거 세 개만 먹을게요.
네.
수수의 망치.
왜, 왜 자신이 없어졌어요?
희생의 장작더미.
생존기가 없어.
Three, two,
진군. 대마보.
핑 쪽으로 오시고.
징벌자의 보호막.
주반. 대마보.
어?
어? 뭐야?
진군.
전부 힐러부터.
천천히 살리.
자루.
음.
얼음기둥.
제가 두 개 할게요.
네, 저도 하나 먹을게요.
리혼.
제 집 올려놨어요. 뭐, 뭐예요, 뭐, 뭐예요, 방금?
아, 내가 붙어서 그런가 봐. 죄송해요.
버프 돌려주시고.
여기로 한다고 했더니.
순수의 망치. 희생의 장작더미.
Three, two, one.
징벌자의 보호막.
야격
이 너무 빨리 하셔갖고 방패 죽은 듯?
죄송합니다.
대마보 자루 침사
괜찮아요.
너무 많아.
탱이 하나 먹을 거예요. 오 초 뒤에 먹을 거예요.
다음 건 안 먹고 그냥 미는 거죠?
대마보 끝.
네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응징의 천벌.
Base.
순수의 망치.
다시 열었어.
진군
처음에 충파 회방으로 끊을 거예요.
충격파
죽기 차단.
회방 얼음기둥
회방 받고 다음에 역삼 탱짤 순서대로 봐주세요.
다이아 도적.
신성화. 죽기 차단.
발차기 자루
신성화.
다이아 다음 양꾼.
다음 양꾼, 다이아.
평정 침사 정월 대마보
죽기 차단.
다이아 다음 국가.
자, 안쪽으로 슬슬
상급 치유.
주반 야격 구강 진눈깨비 대마보 끝.
들어올 거예요. 충파가 갖고 망치 던졌고 다음에 실명 주세요.
상급 치유.
실명
역삼 탱.
죽기 차단.
발차기 자루
신성화. 상급 치유.
평정
죽기
신성화.
죽기.
차단.
행포 충격파 정월
죽기 차단.
상급 치유.
다이아 짤 될까요, 냥꾼님?
구강 어린 발차기 얼음기둥 평정
신성화.
평정 주반 대마보 대마보 끝. 진군
먹을 많이 없어요 지금.
죽기 차단.
신성화.
야격
연발 화염포.
잠깐만.
그숨 자루
보라 차단?
저 잘랐어요.
네.
주반
죽기 차단.
다음에 죽기 짤.
정월
도적.
리혼 얼음기둥
양꾼.
침사 행포
탱.
신성화.
죽기 차단.
자루
죽기.
신성화. 연발 화염포.
죽기 차단.
정월
도적.
평정 대마보 발차기 대마보 대마지
힐러님 여유 되시면 하나 부탁드릴게요.
구강
탱. 따였고.
신성화.
주반 평정
정확합니다.
빛폭발.
처음에 회방 볼 거예요.
충격파.
죽기 차단.
역삼 다음 탱짤. 순서 짤 봐주세요. 이제 뒤로 좀 뒤로 오고.
신성화.
평정.
역삼 탱짤.
발차기.
죽기 차단.
자루.
네. 끝잘 볼게요.
역삼 죽기.
죽기 차단.
정월. 주반.
다음 충파. 아니 진눈 주세요. 진눈 진눈.
진눈 깨비.
그다음 충파.
충격파.
당신에게.
실명.
어린. 대마보. 실명.
짤 봐주세요.
자루. 대마보 끝.
짤 돌았거든.
평정.
죽기 차단.
대파.
야 내가 망치 넣었어.
주반.
짤
이혼.
네.
발차기. 얼음기둥.
정령 쳐야 될 듯.
정령 쳐주세요. 뒤로 뺄 준비. 탱 뒷각으로 뺄 거야.
평정.
빛폭발.
나이스. 로머 잡고 중보 갈게요. 로머 온다 마찬가지로.
진군.
죽기 차단.
자루. 정월.
다이아 볼게요.
네.
저 지금 빠졌어요. 짤이.
발차기. 충격파.
충파. 그 다음에 행불포 한번 주세요.
연발 화염.
야격.
연발 화염.
침사.
진눈 주세요.
연발 화염.
죽기 차단.
짤 봤어요.
구강.
네, 탱 볼게요. 역삼. 끝짤 볼 거예요.
자루.
다이아 도적.
발차기.
진눈 주세요.
죽기 차단.
진눈 깨비.
죽기 차단.
죽기.
냥꾼 짤?
음, 얍. 끝잘 볼게요.
침사.
네. 정령. 정령 까주세요.
소멸.
빛폭발.
터져요.
다음 블러드죠.
네, 다음 블러드인데 이제 뒤에 있는 사제 절 좀 쳐주시겠어요? 여기 X.
절 안 될걸요? 되나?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돼요.
네. 땡겼어요.
쇠포.
처음에 제가 회방 넣을게요. 자르지 마세요. 블러드.
죽기 차단.
회방.
회방 넣고 역삼 탱짤.
얼음기둥. 야격. 주반.
죽기 차단.
자루강.
다이아 다음.
탱짤 봐주세요. 다음에.
죽기 차단.
정월.
그 다음 충파 갈 거예요.
충격파.
충파. 다음 진눈.
캐스터 다 죽었어요.
까였고. 네.
자루.
탱짤. 그 다음 도적.
도적.
죽기 차단.
발차기.
죽기.
죽기 차단.
정월.
보병 터져요?
네. 충파가 안 되나? 안 된다. 탱자 보고 갈게요, 탱자.
자루. 얼음기둥.
그 다음에 양꾼 봐주세요, 양꾼.
죽기 차단.
침상.
네.
충격파.
다이아 도적.
죽기 차단.
다이아 도적?
발차기.
상급 치유.
구강. 급진눈깨비.
진눈 한번 주시고.
진눈 봤어요. 지금 방금 봤어요, 진눈.
정월.
네. 다음 실명 주세요.
야격. 우르솔.
상급 치유.
실명.
행불포.
상급 치유.
개인짤 봐주세요.
행포. 메타덧. 발차기.
좀 씹혔고.
상급 치유.
정월.
죽기 차단.
올라갈게요. 냄드 짤은 보지 말아 주십시오.
네.
냄드 노짤.
주반. 얼음 자루.
터질 때, 음, 제가 충파 한번 넣을게요.
신성한 불길.
다른 씨씨도 좀 준비해 주세요.
정화의 빛.
나?
충격파.
충파,
정화의 빛.
Turn.
눈부신 빛.
망치까지.
대마보.
눈뽕.
대마보 끝.
신성한 불길.
진군.
자르지 마세요. 주반이에요.
주반. 자루.
다음 거 잘라주셔도 돼요.
정월.
신성한 불길.
야격.
왜 좀 아플 듯?
네, 제집 넣을게요.
정화의 빛.
아니다, 제집 뺄게요.
눈부신 빛.
그냥. 안 넣어, 안 넣어.
대마지. 어린.
신성한 불길.
그때 넣고.
얼음기둥. 주반. 자루. 어린 끝.
다음 것도 잘라주셔도 돼요.
정월.
신성한 불길.
이렇게.
이번에도 조금 아플 듯.
네, 이번에 제집 넣을게요.
정화의 빛.
Turn.
눈부신 빛.
제집 대마보.
제집.
대마보 끝. 주반. 정월.
자르지 마세요.
신성한 불길.
자루.
다음 거 잘라주세요.
정월.
올라가실 준비하시고.
빛의 보호막.
진군.
음.
얼음기둥.
무, 네, 왼쪽을 헤드님 봐주세요.
제가 오른쪽에 놓을게요.
우르솔. 야격.
빛의 보호막.
자루. 사격.
빛의 포용.
충격파. 진눈깨비.
뒤로, 뒤로, 뒤로. 자르지 마세요. 냄드 노짤이야.
행포. 주반.
신성한 불길.
그 다음 거 봐주셔도 돼요.
정화의 빛. 눈부신 빛.
눈뽕.
대마보. 대마보 끝.
노짤 자르지 마세요. 다음 거.
주반. 자루. 얼음기둥.
신성한 불길. 정화의 빛. 눈부신 빛.
눈뽕.
어린.
신성한 불길.
바닥. 자르지 마세요.
주반. 어린 끝. 자루. 회방. 대마보.
정화의 빛. 눈부신 빛.
눈뽕.
정화의 빛.
대마보 끝.
자르지 마세요.
신성한 불길.
고생하셨습니다.
자루.
네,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달하네.
이제 그건가? 끝났나?
뭐야, 성훈이야? 성훈이냐? 세이로네.
음.
오케이, 세이노 나이스.
<laughs>
가실 분.
수고하셨습니다.
가실 분?
세이노 갈까요?
갈까? 나 가도 되냐? 나 이 단 점프인데.
아, 가도 되지. 조금 더 아픈 거 빼고는 괜찮아.
가자.
가보시죠. 예.